음,
전화번호 안 나오게요.
음.
자, 카니발 전화번호는, 차 번호 안 나오게.
전화번호가 어디 있어요?
예.
아, 어, 자,
자, 예, 카니발. 네. 그래서 클로그, 클로그. 이게 2013년형인데 이게 블루투스를 이렇게, 예, 블루투스를 빠진 차를 샀어요. 근데 안드로이드를 끼면은 또 안드로이드를 작업을 할 때 전화 버튼이 없으면 또 안 꼽는 찐빵이 돼버려요. 왜냐면 좀 아쉽지. 근데 이거를 우리 집에서 이제 주문을 하고 이 안 오는 아주 못된 인간들이 있어요. 응? 주문하고 안 오는, 응? 이 또라이들 때문에 내가 그 또라이 때문에 사다 놨는데 사다 놓으니까 차가 또 안 와요. 예. 그래서 오늘 손님이 이걸 뭐라 한다? 득템했다. 맞나요?
네.
오늘 오니까, 네.
고맙습니다.
이거는 뭐 제가, 그리고 또 좀 색깔은 다른데 이 색깔이 더 진보된 색깔입니다.
음,
예. 오늘 고객님은 내가 이걸 달아드렸는데 이걸 달아주니까 커피로 때웠다.
음.
<laughs>
고맙습니다.
오늘 처음 봤지만 기분 좋지 않아요?
좋아요.
공짜니까.
네.
자, 근데 돈 달라면 돈 주셨을 거야, 그쵸?
예, 줘야죠.
근데 나는 이거 돈 이거 지랄이고 이거 물건 이게 또 있어.
음, 음.
<laughs> 안 찾아가. 때려주고 싶어요. 찾아가서. 주문하고 왜 안 오는 거야? 너무 세게 조이면 부러지니까 약간 느슨하게 조이겠습니다. 됐어요. 이러면은 이제 부러져 또 키를 넣고.
오,
구두가 됐을 것이다.
굿!
손길이.